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8월 12일 목요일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일단 이제 어제였죠. 바로 반도체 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상대적으로 증시 흐름세가 좀 좋지 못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 무려 2% 정도 좀 넘게 하락을 했고요. 그러면서 78,500원에 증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도 하락을 했는데요. 1.48% 정도 하락을 하면서 시장 전체 흐름세가 좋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이제 시가총액 2위죠. 2위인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반도체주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무려 6%나 하락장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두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약간 뼈아픈 날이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삼전불패 가족분들, 실제로 내가 돈을 빼지 않으면 그 돈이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증시는 하락을 하는 날이 있으면 다시 상승을 하는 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돈을 빼면은 그 돈은 내 돈이기 때문에 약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장의 흐름세가 좋지 못한 날에는 아마 사람마다 생각하는 차이 그리고 대응하는 방식이 각기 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마인드에 대한 이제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도 다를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할 때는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도 실제로 많이, 어제 같은 경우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에 댓글을 보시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로 몇 주 매수를 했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는 주가의 하락으로 인해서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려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매수를 한번 하면 매도는 회사의 가치가 분명하다면 저는 단락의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매도를 하기보다는 추가 매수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관점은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역사적으로 봐도 이제 주가 하락을 할 때 일정하게 추가 매수를 하신 이제 주식 투자자분들은 지금 와서야 성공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성공하신 분들이 매스컴에 많이 나오기도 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타를 해서 성공하신 분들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네, 정말 이제 주식 대결, AI, vs 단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방송을 이제 가끔 보긴 했는데요. 저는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로 성공하신 분들을 훨씬 더 많이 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하락을 했는데 과연 팔아야 할까요? 네, 이와 관련돼서 일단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왜 하락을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을 보시면요, 반도체 대표죠 주가 추이가 있는데요. 어제 이제 증시 흐름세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8월달 증시를 보면은 82,900원에서 쭉 빠져가지고 78,500원까지 하락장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SK하이닉스입니다. 네, SK하이닉스도 12만 1,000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쭉 빠지면서 10만 5,500원까지 현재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거의 2만원, 그러니까 어제는 6% 정도 하락을 하면서 좀 큰 폭으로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국내 대표 반도체 종목이 일제히 어제 같은 경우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과연 시장 흐름세가 좀 반등장을 보여줄지 조금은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디램 가격이 이제 4분기 들어서 본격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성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반도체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디램이 하락을 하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지금 잘못하면 10만원 밑으로도 지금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일단 이제 삼성전자와도 이제 마찬가지로 올 들어 가장 낮은 이제 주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난 3월달 고점 대비 하락률은 벌써 30%가 넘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상승세였던 디램 가격이 4분기부터 하락세에 접어든다라는 전망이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좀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올해 4분기 그러니까 PC용 디램 고정거래 가격이 3분기보다 최대 5%, 네, 이 5% 정도 이제 하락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최근 디램 공급 이제 업체들이 재고 조정을 위해 가격을 인수를 하게 되면 수요가 줄어드는 데다가 추가적으로 유럽과 미국 이러한 곳에서 코로나19에 대한 규제가 해제된다는 점도 좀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메모리, 반도체 주가 같은 경우 시장을 주도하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디램 가격 하락은 악재로 좀 작용을 했고요. 그리고 어제 엊그제였죠. 네, 요때 이제 뉴욕 증시에 대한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이 무려 5.36%나 하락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한 1.2% 정도 하락장을 보여주면서 이제 반도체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미래에셋증권연구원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나 했습니다. 일단 디램 가격 하락에 대한 우려에 따른 마이크론 하락 여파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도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전기나 전자 이러한 이제 대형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외국인 매도 물량이 확대가 됐다라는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가 좀 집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외국인 순매도 순위를 좀 살펴보면요. 삼성전자가 1조 4226억 원으로 여기 지금 보이시죠? 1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9,964억 원, 네, SK하이닉스가 2위로 지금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종목 이제 포함이 된 이제 전기전자 그리고 업종의 순매도 금액은 1조 7231억 원으로 전체 코스피 순매도 금액의 1조 6천억보다 훨씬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계산값이 나오고요. 네, 그래서 이 두 종목이 좀 포함된 이제 전기전자 이러한 것들을 합쳐서 보면은 외국인 증권사인 CLSA라고 있습니다. 네, 외국인 증권사. 여기에 따르면은 이제 반도체 사이클 하강에 국면에 대비해야 한다라는 이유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underperforming으로 좀 이제 낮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반도체 현물 가격 하락세가 가시화가 되면서 주가 충격이 큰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재 이제 반도체 업종의 12개월 선행, 네, 그러니까 PER이라고 하죠. PER, 네, PER이라고 하는데요. 이 PER은 이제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네, 그래서 이 PER 같은 경우 지금 현재 9.5배 수준까지 낮아졌기 때문에 valuation 이제 매력에 근거한 추가 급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도 추격 매도 손절보다는 실적 전망 변화를 확인하면서도 매매 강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다라고 권고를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러나 삼전불패 여러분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이제 몰빵을 하기보다는, 네, 실제로 몰빵을 하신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러나 저는 지금이라도 늦진 않았습니다. 네, 어차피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분산 투자, 네, 분산 투자를 좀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뿐만 아니라 저는 제가 권해드리는 건 항상 말씀을 드리죠. 네, ETF 종목. ETF 종목에서도 상당히 좋은 종목들이 많은데요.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타이거, 차이나 2차전지, 네, 요 종목이나 아니면은 타이거 S&P 500, 또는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이러한 정말 좋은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저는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한 번에 이제 매수를 하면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내가 한 번에 이제 모든 돈을 끌어모아서 매수를 했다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그 폭은 상당히 크게 됩니다. 네, 그러나 만약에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 이제 주식 투자를 하자마자 이제 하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폭이 약간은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투자에 대한 이제 약간의 실망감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할 시 분할 매수를 하면서 이제 평균 단가를 제가 따지지는 않지만 이제 평균 단가를 조금씩 낮추다가 그때 갑자기 이제 주가가 팍 올라버리면 그 수익률은 복리 효과가 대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거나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도 주식 이제 증시가 뭐 상승을 할 수도 있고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어제 같은 경우 이제 공매도에 대한 이제 많이 공매도를 많이 때렸어요. 네, 그래서 증시가 좀 많이 눌러 앉았는데요. 이 흐름세가 약간은 좀 지속이 될 것 같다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럴 때마다 이제 분할 매수, 네, 꼭 권해드리고요. 어쨌거나 삼전불패 가족분들 절대 매도를 하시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나 뭐 투자에 대한 부분은 본인이 이제 책임을 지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된다고 해서 다시 또 상승을 하면 후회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전불패 가족분들 잘 판단하시고 시황 꼭 제 영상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유튜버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 내용을 들어보면 다 비슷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 들어보면 다 참고될 만한 사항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참고를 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팔지 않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